아직도 알타리 총각김치가 물러지거나 맛이 없나요? 맛나요리가 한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알타리 김치 명인으로 만드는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알타리를 이렇게 두 단을 준비를 했는데요. 한 단에 이 점 오 킬로그램씩 오 킬로그램 나갑니다. 이거를 깨끗하게 이제 씻기 위해서는 수세미로다가 슥슥슥슥 닦으면 깨끗하게 되어지고요. 여기 부분이 사실 뭐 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모래라든지 이런 게 잘 안 털어지고 검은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거를 한 번도 사용 안 했는데 이번에도 그냥 갑자기 하고 싶어져서 한번 해봤는데 너무 대박이에요. 요거를 칫솔로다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슬슬슬슬 이렇게 해서 닦아주면은 아주 수월하게 깨끗하게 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요 알타리는 제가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묶어 놓은 거거든요. 절이는 걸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알타리를 해서 이렇게 물을 조금 더 넓은 스텐 다라면은 다라에다가 하면 좋은데요. 네, 이렇게 해서 물엿을 한 컵의 분량. 예전엔 제가 소금으로 절였는데 또 물엿으로 하니까 또 대박이에요. 그래서 자꾸만 제가 연구를 해서 또 이렇게 알타리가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무를 절일 때 이게 무가 아주 아삭아삭하게 잘 끝까지 무르지 않고 아삭하게 먹을 수 있는 비법. 네, 바로 소금에 먼저 절이지 않고 물엿이나 설탕에 절인다. 몇 분? 네, 이십 분. 먼저 이렇게 이십 분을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엿은 한 컵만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둡니다. 네, 소금을 한 컵의 분량을 백오십 그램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물을 일 리터를 넣어서 소금물을 풀어주세요. 네, 이렇게 소금물을 지금 다 풀어줬는데요. 이렇게 물을 이십 분간 절여줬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소금물을 부어 놓습니다. 이렇게 이제 소금물을 부어서 한 두 시간 정도 절여줄 거예요. 이렇게 절여서 이제 바로 알타리 김치를 할 건데요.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둔 다음에 이거를 위아래를 또 바꿔주세요. 그래야지 잘 절여지거든요. 제가 소금물을 풀어줬는데 이 물러지지 않고 맛있게 하는 꿀팁 아까 한 가지 말씀드렸지요. 그다음 두 번째는 네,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해야지 물러지지가 않아요. 간수를 제대로 빼지 않고 절인다라든지 하면 이게 백 퍼센트 물러지거든요. 그래서 꼭 간수를 뺀 천일염을 사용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알타리는 보면 알타리의 효능은 천연 소화제라고 하거든요. 무가 보면은 잘 우리가 소화가 잘 되잖아요. 아밀라제라든지 아이디아제, 글리코시디아제 등과 같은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씨가 풍부하기 때문에 알타리 무는 수분과 비타민씨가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또한 노폐물 배출에 아주 좋고요. 소염 효과도 있고 니코틴을 해독합니다. 그리고 기침가래에 좋습니다. 그리고 시력 저하를 방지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시간 동안 둘 겁니다. 네, 볼까요? 지금 알타리가 두 시간 절였는데 너무 잘 절여졌지요. 네, 이거를 한번 헹궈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타리 무를 이거를 처음에 절이기 전에 아주 깨끗하게 여러 번 씻었기 때문에 네, 한 번만 이렇게 그냥 헹궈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다 헹궜는데요. 이제 물이 빠지게끔 이렇게 두고요. 이제 양념을 할 걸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맛있는 꿀팁은 바로 요 통에 있는데요. 보통 보면 우리가 김장철에 김치를 한다든지 알타리 김치를 할 때 풀국을 쓰는데 밀가루 풀이나 또는 찹쌀풀을 많이 쓰는데요. 제가 올해에 여러 가지 물김치 같은 거를 나갈 때에 항상 풀국을 이거로 사용을 했잖아요. 네, 바로 이건데요. 한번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짜자잔! 네, 감자예요. 제가 감자 풀국에 너무 반해서 이 감자 풀국을 쓰니까 더욱 아삭하고 국물도 시원하고 모든 김치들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도 요 감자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요걸 가지고 풀국을 써줄 거예요. 이거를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에 삼백 그램 나갑니다. 얇게 썰어주세요. 그래야지 감자가 빨리 익어요. 물을, 물을 두 컵을 부어줍니다. 네, 그리고 불을 켜서 삶아줘요. 네, 끓기 시작을 하면 이게 이제 넘칠 수 있으니까 끓으면 불을 약한 불에다 해서 익혀주면 됩니다. 넘치지 않게끔. 감자가 지금 다 익었는데요. 네, 요거를 지금 물을 이제 두 컵을 넣었는데 지금 약불에서 충분히 다 익혀줬는데요. 요거를 이제 불을 꺼주고요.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찬물에다가 넣어서 감자 풀국을 네, 식혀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이제 감자 풀국이 다 식었는데요. 요 감자를 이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김장 육수를 한 컵을 넣어서 같이 갈아줄게요. 김장 육수 내는 거는 얼마 전에 올라갔는데요. 어, 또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한번 보세요. 네, 여기다가 마늘을 굵직한 거를 네, 열 쪽을 넣어줍니다. 생강은 한 한 큰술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 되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갈아줄 거예요.
네, 이렇게 이제 곱게 다 갈아줬는데요. 제가 알타리 김치가 물러지지 않고 그리고 끝까지 아삭하게 맛있게 하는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이제 두 가지는 말씀을 드렸고 한 가지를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과일 넣지 마세요. 단맛을 내기 위해서 과일을 보통 넣는데 과일을 많이 넣으면 물러져요. 그래서 그리고 또 마늘도 많이 넣지 마세요. 네, 이렇게 하면 아주 이제 고춧가루랑 이제 액젓이랑 배합만 하면 맛있는 꿀팁이 되어지거든요. 양념을 할 건데요. 이거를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를 액젓을 넣기 전에 먼저 섞어주세요. 그래야지 색깔이가 아주 예쁘거든요. 액젓에다가 하면은 예쁘지가 않아요. 고춧가루는 두 컵 반의 분량을 넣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이제 두 컵 반을 넣어서 먼저 고춧가루를 이렇게 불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념을 해줄 거예요. 저는 새우 육젓을 반 컵을 준비를 했습니다. 새우젓을 또 갈아서 사용을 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넣겠습니다. 그리고 멸치액젓, 멸치액젓을 반 컵을 넣어줘요. 그리고 매실청을 반 컵을 넣어줍니다. 혹시 매실청이 없으시면 설탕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이제 섞어줍니다. 그리고 아무리 액젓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천일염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래도 천일염이 한 큰술 정도 들어가야지 맛이 있습니다. 네, 이제 기본 양념은 이제 되어, 되어졌고요. 여기다 이제, 이제 알타리가 사실은 이렇게 좀 작은 거는 그냥 그대로 먹어도 되긴 하지만 그래도 사실은 이렇게 커도 그냥 먹기가 좀 뭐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갈라주세요. 이렇게 완전히 뚝 떨어지게 갈르지 말고 네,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절일 때 그냥 통으로 절이는 게 좋아요. 네, 이제 알타리를 다 갈라줬는데요. 이제 버무려 볼게요. 이렇게 쪽파를 이렇게 한 줌을 준비를 했는데요. 백오십 그램 나갑니다. 잘라서 넣어줘요. 네, 이렇게 버물버물 버무려주면 됩니다. 좀 양념이 좀 가하다 싶으면 네, 고춧가루를 조금 덜 넣으셔도 돼요. 네, 물엿에 또 절였다고 달지 않아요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시는데 전혀 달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번 헹궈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이제 알타리 김치를 맛나게 했는데요. 네, 이렇게 이제 저장 용기에다가 둬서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이제 알타리 김치를 오래 두고 또 봄에까지 드시려면은 하루 정도, 하루 이틀 정도만 숙성을 한 다음에 완전히 익지 않은 상태에서 냉장, 김치 냉장고에다 이렇게 넣어 놓으세요. 그래서 서서히 익혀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금방 드실 것 같으면은 그냥 익혀서 또 이제 보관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엇갈려서 놓으면은 네, 양념이 또 무에 골고루 이렇게 묻어져서 네, 이렇게 잘 배어집니다. 네, 이제 이렇게 남은 양념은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또 이렇게 양념이 잘 골고루 잘 배어서 아주 맛있습니다. 무가 이렇게 폭 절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또 무에 양념이 싹 배어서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알타리 김치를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맛있겠지요? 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알타리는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하나씩 들고 먹잖아요. 찢어서 먹어볼게요. 음, 양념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그냥 담갔지만 금방 담아, 담아서 익히지 않았지만 양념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알타리도 너무 달콤하고 매운맛이 없는 알타리거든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알타리가 달아요, 달아. 음, 맛있어서 하나만 더 먹을게요. 음. 네, 전혀 짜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역시 감자 풀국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제가 감자 풀국으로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을 알타리 김치 명인으로 만드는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